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재밌겠지?
My name is Peter Parker. I can do chemistry in my sleep. Being popular, I feel like I'll never figure it out.
첫째 시간이니까 tutorial 한번 쭉 볼게요. 오케이?
One day, everything changed for me. I went from being somebody who was powerless to one of the most powerful people in the entire city.
자,
Instead of using that power for good, I was selfish with it.
I am Peter Parker. 뭐 chemistry 뭐 좋아하고, 어, 영어 다 할 줄 알지? 자막 없어도 다 알아듣죠?
My Uncle Ben always told me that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.
벤 파커,
Now I've dedicated my life to protecting the defenseless and stopping those who would do them harm.
벤 삼촌. 오케이, 으차짜.
I am the Amazing Spider-Man.
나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이다 라는 뜻이에요. 없어요. 안 계셔. 없어, 없어. 자, 드디어 시작됐어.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오늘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. 이거 뭐야? 계속하기 아니고 이거 뭐지? 아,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초기화, 초기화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오케이. 자, 여러분 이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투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슬슬 오케이, 새 게임. 뭐 영어로 해도 되겠지만 뭐 여러분 영어 다 할 줄 아니까 굳이 영어로 하진 않고. 자, 짜라짜짜짜. 뭐가 히오카 많이 했는데 지금 반응이 또 싸하잖아. <laughs> 뭐가 잘하라고? 누가 그렇게 결정했어? 그냥 결정한 적 없는데? 아, 지난주 끝났어요. 지난주, 지난주. 오늘이 히오카라고? 자, 이거 점프, 아이고, 넘겨버렸네. <laughs> 여러분, 저도 게임 전문 비제이니까 뭐 히오카만 해서 어, 히오카 전문이긴 한데 꼭 히오카만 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컨텐츠를 할라 해요.
Another lovely day in the Big Apple.
아, 그렇게 할라 했는데 뭐 하, 오늘 한번 해본다고 한다 했다고? 자, 그걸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. 점프 한 번 더, 점프, 점프, 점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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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당들을 제압하세요. Help me. 어이구.
Hey, is there room at this dance for me?
자, 이거 줄을 땡기면 바로 만날 수 있어요, 악당들을.
그냥 어, 어택땅 어택땅 어택땅. 지금 기본기는 기본적으로 어택땅이 짱이거든. 짜라짜짜짜짜짜짜. 오늘 공지 아닌데? 지난번에 했어요. 지난주에. 왜 스토리 노잼이라고? 아니에요. 스토리 재밌어. 저 저 저 저 저 저 영화 다 봤잖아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아직 초반이라 오, 피하고 저 저 이, 이 느낌표를 누르면 피해져요. 왜 이래 왜 이래. 그렇지. 저 저 저 저 저 저. 조금 몇 대 맞았는데. 자, 여자를 구하세요. 가서 그냥 한번 딱 눌-, 눌러주고. 버퍼? 왜 그래? 여러분 왜 그래요?
Please.
Relax, man.
막 이것저것 다 섞어서 하려고 그냥. 여러분 다, 다 사랑해 주겠지? 다 좋아해 주겠지? 자, 여, 자 여자를 구출하고 저 무슨 기둥 솟아오른 대로 딱 가면 돼요. 이거 에너지바를 가볍게 먹어주면서 점프를 하고 점프를 또 누르면 거미줄 뜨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. 아니, 지금 여자가 너무 무거워. 여자가 너무 무거워서. 어? 오, 스티커 세 개 감사합니다.
One trip to the street, courtesy of your friendly neighborhood Spider-Man.
That was amazing. Is that how you travel all the time?
정말 대단하네요. 어, 뭐라 뭐라 하고.
Only when my...
My boyfriend's gang, the Deadbeats, got hired off today.
<clears throat> 경찰에 알린 참이었는데 못된 놈들이 저를 잡았대요.
These guys got free.
The police will protect you, but a word of advice, if you haven't already, find a better boyfriend.
오호. 스티커 감사합니다. 네. 뭐가?
Thugs don't suit you. Have you tried science nerd?
그걸 꼭 그렇게 확정 지은 건 아니고 꼭 그럴 필요 있나? 오! 미션 클리어. 스파이더맨 활약으로 오늘도 무사히. 자, 기본 패턴이 얘는 어이구, 업그레이드 컴플리트. 음흠. 네.